실무 이론평가 일 번 문제입니다. 다음에 해당하는 재무제표를 고르라고 했어요. 발생주의 원칙에 의해서 기재를 하고요. 경영성과에 대한 정보를 제공한대요. 일정 기간의 경영성과, 사업에 대한 성과를 나타내는 보고서 손익계산서가 되겠죠. 실무 이론평가 이 번 문제입니다. 선입선출법에 의해서 삼월 말 재고자산은 얼마인가? 창고에 남아있는 금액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삼월 일일 날 백 개짜리가 있었대요. 천 원에 주고 사온 게 있었네요. 그리고 삼월 십오일자에 이백 개짜리 천백 원에 사온 게 있네요. 그리고 이백 개가 판매가 됐고요. 삼월 이십팔일자에 백 개짜리 천이백 원에 주고 사온 게 있네요. 먼저 들어온 게 먼저 판매된다는 가정이 되겠죠. 그쵸? 이백 개가 판매가 됐으니까 백 개짜리 천 원짜리가 판매가 됐겠고요. 그쵸? 백 개짜리 천백 원짜리가 판매가 됐겠죠. 창고에 남아있는 것은 백 개짜리 천백 원에 주고 사온 거, 그리고 백 개짜리 천이백 원에 주고 사온 게 창고에 남아있겠네요. 정답은 이 번이 될 것이에요. 실무이론평가 삼 번 문제입니다. 분개로 옳은 것은 매출거래처의 파산이 일어났대요. 외상매출금 육십만 원이 회수불능하게 되었다. 돈이 떼인 것이죠. 대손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돈이 떼일 걸로 예상을 해가지고 얼마 잡아놨어요? 이십만 원 잡아놨죠. 대손충당금 있으면 대손충당금 먼저 없애주신 다음에 생각지 못한 부분 사십만 원만큼 더 떼었잖아요. 대손상각비 비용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받을 권리가 사라지죠. 외상매출금 오른쪽 대변에다가 쓰시면 되겠네요. 정답은 일 번이 될 것이에요. 실무이론평가 사 번 문제입니다. 감가상각 대상에 해당되는 것은, 감가가 뭐였죠? 사용하면서 닳아 없어지는 것을 얘기하죠. 가치가 감소하는 것을 얘기해요. 정답은 일 번이 되겠네. 기계장치는 사용하면서 가치가 감소가 되겠죠. 이 번 판매용 가구래요. 상품이죠. 어, 판매 목적이죠. 그쵸? 사용 목적이 아니잖아요. 감가상각 대상 자산이 당연히 아니죠. 삼 번 토지, 그리고 사 번 건설 중인 자산은 감가상각 대상 자산이 아니죠. 실무이론평가 오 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대변의 단어로 옳은 것은, 이대리님 출장 다녀오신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네, 거래처 반응이 좋아가지고 상품 판매 계약을 체결했대요. 계약금을 받았습니다. 현금으로 받았으면 현금 왼쪽 차변에다 쓰시면 되겠죠. 계약금을 먼저 받은 것이죠. 단어 이름 뭐죠? 선수금이 되겠죠. 정답은 삼 번이 될 것이죠. 실무이론평가 육 번 문제입니다. 영업이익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손익계산서 계산구조 묻고 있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매출액, 소비자한테 판매한 금액 오백만 원이 있고요. 매출 원가, 물건을 판매하는데 원래 가격 이백만 원 빼주게 되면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주면 마진이 나오겠죠. 매출 총이익 얼마? 삼백만 원이 될 것이고, 영업활동에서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비용들 판매비와 관리비를 빼주시면 되겠죠. 팔백 번대 빼주시면 되겠네요. 감가상각비, 그리고 급여, 급여 줘야 되겠죠. 그리고 없네요. 음, 나머지 것들 이자 수익, 배당금 수익은 구백 번대 영업 외 수익에 속하게 되겠고요. 기부금, 재손실은 영업외 비용 쪽에 속하게 되겠네요. 따라서 삼백만 원에서 팔십만 원 빼주시고요. 육십이만 원 빼주시면 정답은 일 번이 될 것입니다. 실무이론평가 칠 번 문제입니다. 결산정리사항 반영 전에 당기순이익은 이십만 원이었대요. 결산정리를 반영한 후 당기순이익은 얼마인가? 당기에 발생한 부분 이자 수익이 이만 원에 대해서 미수수익을 잡지 않았대요. 그럼 잡아줘야 되겠죠. 올해 발생을 했으니까. 수익의 발생은 오른쪽 대변해가지고 잡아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왼쪽 차변에 미수수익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요. 수익이 생겨났으니까 이십만 원에서 이만 원 더해주시면 되겠죠. 십이월 달 급여 미지급금 오만 원을 인식하지 않았대요. 올해 거잖아요. 십이월 달 거. 비용 잡아주셔야 되겠죠. 비용의 발생은 왼쪽 차변에 급여 해가지고 오만 원 잡아주시고 오른쪽 대변에 미지급 비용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죠. 비용을 잡아주니까 빼주시면 되겠네요. 이십만 원에서 이만 원 더하신 다음에 오만 원 빼주시면 되겠죠. 정답은 이 번이 될 것이에요. 실무 이론평가 팔 번 문제입니다. 부가가치세법상 공급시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공급시기 굉장히 잘 나오죠. 폐업 전 공급한 용역의 공급시기가 폐업일 이후에 도래하는 경우에는 공급시기는 폐업일이다. 맞는 표현이죠. 폐업 시 잔존재화 있었죠. 폐업일 맞죠. 이 번 중개무역 방식의 수출에 대해서는 수출은 언제죠? 네, 선적일이다. 네, 선적일 맞고요. 삼 번 간주 임대료는 뭐였죠? 간주 임대료는 임대료가 아닌데 임대료를 보자는 거잖아요. 예, 신고기간의 종료일이다. 맞는 표현이 되겠죠. 사 번이 틀렸어요. 외상 판매의 공급 시기는 대가에 받기로 한 때이다. 아니죠. 그쵸? 원래 원칙이 뭐였죠? 물건을 넘겨줬을 때, 그쵸? 판매되거나 이용 가능하게 된 때가 되겠죠. 그쵸? 장기 할부 판매, 완성도 기준 지급, 중간 지급 조건부는 대가의 각 부분을 받기로 한 때가 되겠죠. 실무 이론평가 구 번 문제입니다. 부가가치세 과세가 안 되는 것은 회사 업무용 화물차를 은행 담보로 제공했었다. 담보는 재화의 공급으로 보지 않죠. 부가가치세 과세가 되지 않겠죠. 정답은 일 번이 될 것이네요. 그쵸? 뭐가 있었죠? 담보, 물납, 사업의 포괄적 양도가 있었죠. 그리고 법에 따른 공매, 경매도 있었고요. 우리 회사는 현물 출자에 의해서 건물을 소유권을 이전했어. 네, 요거는 재화의 공급이 되겠죠. 건물 넘겨준 것이죠. 그쵸? 그에 대한 대가를 받았겠죠. 그쵸? 우리 회사는 거래처에 최신 제품을 선물했습니다. 요거는 뭐죠? 간주 공급이 되겠죠. 공급이 아닌데 공급으로 보겠다. 자계사패 면비판이 있었죠. 자가 공급, 개인적 공급, 사업상 증여, 폐업시 잔존재화가 있었죠. 그쵸? 요거는 사업상 증여가 되겠죠. 따라서 공급으로 봅니다. 우리 회사는 협력업체의 소프트웨어를 판매를 했어. 네.
이것도 공급으로 보겠죠. 실무 이론평가 십 번 문제입니다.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기간에 받은 세금계산서 매입세액 내역이다. 세금계산서 다 받았대요. 매입세액 공제액은 얼마인가? 그럼 불공사유가 있겠죠. 불공사유는 더해주시면 안 되겠고 매입세액 공제가 되는 것만 찾아주시면 되겠네요. 요거 매입세액 공제되죠? 그쵸? 음, 사업과 관련이 있죠. 요것도요, 매입세액 공제됩니다. 사업과 관련이 있죠. 거래처, 접대, 용품, 구입비 요거 안 되죠. 불공사유에 해당이 되겠죠. 매입세액 공제가 안 됩니다. 그쵸? 대표이사의 승용차 수리비가 들었대요. 아, 천 씨씨가 넘어갔군요. 네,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가 되겠어요. 이건 매입세 공제가 안 됩니다. 따라서 백만 원, 오십만 원만 매입세 공제가 되겠네요. 정답은 삼 번이 될 것입니다.